이제 교수님, 저희 이제 전공 동아리 Smart and Green, 이제 그 Smart and Green 전공 동아리의 목표, 방향, 설립하신 계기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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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Smart and Green은 이제 앞으로 우리 사회가 점점 더 이 에너지를 절약하고 또 궁극적으로 나아가서는 지구의 환경을 보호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게 작은 일서부터 이루어져야 그게 큰 일이 되니까 우리 학교에서 전공 동아리가 스마트라는 건 요즘에 그, 어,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전공에서 배우는 이런, 어, 열원이라든지 그 다음에, 어, 또 급배수라든지 그리고 또 소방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앞으로는 다 이렇게 제어가 될 텐데요. 그래서, 어, 이런 것을 제어를 잘 하면서 그 속에서 그린이라는 뜻은 이 녹색으로 우리 친환경을 뜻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이라는 게 우리가 생활하면서 탄소 배출을 안 하겠다라는 게 우리 전 인류의 현재 목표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전공 동아리 시간에서 재미있게 작은 일서부터 어떤 작품을 하-, 만들건 또 회사에 가서 어떤 견학을 하건 또 이런, 어, 유능한 우리 선배나 이런 산업체 지도자분들을 모시고 우리가 어떤 강연회를 세미나를 하든 그 속에서 이런 스마트하고 또 에너지 절약적인 기술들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계속 생각해 나가면서 서로 의견 소통을 해 나가면서 그거에 관계되는 전공 동아리 작품 활동도 하고 또 이런 세미나도 하고 또 전시회 견학도 하는 또 산업체 견학도 하는 그러면서 우리의 친목도 도모하는 이게 바로 Smart and Green에 만들어진 목표입니다. 여러분 환영하고, 어, 많은 활동 또 재미있는 활동 같이 힘쓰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, 저희 과는 소방설비 분야뿐만 아니라 건축설비 분야 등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취업에 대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.
저희 동아리의 장점은 이제 학생들끼리도 서로 공유가 돼서 친하고 네, 교수님들도 저희에 대한 관심을 많이 주셔서 동아리 활동이 아주 재밌고 활발합니다.
어, 일단 김동우 교수님은 장- 단점은 없고요. 장점은 그냥 학생들한테 항상 밝으시고 네, 잘해주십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뭐 회식도 가끔 하고 이제 학년별로 네, 회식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단합도 잘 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어, 동아리 회장으로서 우선은 선후배 관계가 딱딱할 수 있는데 그 전공 동아리 활동으로서 어, 활동으로 이제 선후배 관계를 수직 관계가 아닌 수평 관계로, 그리고 이제 지루하지 않고 재밌게 이제 동아리 활동이 한다 해도 막 다 참여할 수 있는, 자발적으로 이렇게 재밌는 동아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와주세요.